누군가 오랫동안 쓰던 물건이기 때문에 기계다 보니까 이 하자 처리 이런 게 정말 힘들어요. 좀 더 우리가 검수를 꼼꼼하게 해서 연식 키로수가 좋은 차를 사면은 사실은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하죠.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2024년 1월 9일 오전 9시 50분입니다. 신년 특집으로 200만원대부터 금액대별로 3, 4, 5, 6, 7, 8, 9, 10. 오늘 시간은 지금 3천만원대, 3천만원대 차량 한 8대 정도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저렴한 차 찾으시는 분 예정 영상 제가 1월 사실은 뭐 작년 12월부터 지금 재고 정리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작년에 안 팔린 차, 작년에 안 팔린 차, 신년이 돼서 또 30에서 한 50만원씩 좀 인하된 금액으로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근카로 오시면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딜러 전산, 카모드라는 딜러들끼리 보는 전산인데요. 지금 수원 지역에 있는 41,649대의 차량을 저희 매장에 오시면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가장 좋은 차로, 가장 저렴한 차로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해온 차는 최대 100만원까지, 최대 100만원까지 좀 할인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수수료가 면제되는 차량도 많이 있습니다. 자, 끝까지 보시고 좋은 차량 구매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은 3천만원대입니다. 너무 비싼 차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예전 영상을 보시면 200만원대부터 시리즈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보실 차량은 렉서스 NX 300H 슈프림 모델입니다. 자, 뭐 렉서스 차는 뭐 정평이 나 있죠. 어제도 렉서스 하이브리드 한 대 판매했는데, 자, 오늘 뭐 요 차 좋습니다. 자, 일단은 뭐 그릴이 이렇게 멋진 그릴로 되어 있죠. 2015년식 16년형 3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2500cc 전기와 가솔린을 같이 쓰고요. 따로 전기를 충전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달리면서 충전이 되기 때문에 따로 충전 시간이 들거나 하지 않고요. 그리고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3만 킬로대에 주행한 아주 뭐 키로수가 짧은 차량이고요. 자, 실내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키 두 개 있고요. 자, 옵션도 좋고요. 렉서스는 이제 일본에서 고급 브랜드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제네시스 브랜드가 이제 프리미엄 브랜드인 것처럼 렉서스는 일본에서 가장 좋은 브랜드고, 사실은 제네시스 브랜드가 이 렉서스를 많이 카피를 했어요. 모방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사실은 이 차는 뭐 아주 뭐 전 세계적으로 정평이 나 있는 차량이고 옵션도 좋고, 예, 여러 가지 아주 뭐 좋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예, 무사고에 여기 도어 쪽에 하나 교환 있지만, 예, 사고 이력 없음입니다. 자, 렉서스 NX 300H 슈프림 모델 370만 원입니다. 3만 킬로 주행한 차량 3,070만 원입니다. 자, 벤츠 E클래스 E300 아방가르드 차량이고요. 2019년식 52,000km 주행한 차량이고 색상은 이제 남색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E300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19년식 52,000km 주행했습니다. 19년식 52,000km. 매장에 오시면은 220D 디젤 모델도 있고요. S클래스, C클래스 모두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색깔도 지금 청색이지만 흰색, 검정색, 은색, 쥐색 색상별로 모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옵션 사항은 요 사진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시간 관계상 좀 짤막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만 전화 주시면은 상세한 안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페리 신형 모델이죠. 19년식 모델이고요. 자, 1인 장기 렌트 이력 있습니다. 예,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 불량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에요. 신차급 차량, 예, 준신차급 차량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3,190만 원입니다. 자, 마세라티 콰트로 포르테 차량입니다. 3.0 가솔린 모델이고요. 자, 색상은 이게 뭐죠? 와인 색상인가요? 예, 약간 뭐 그런 게 <laughs> 색깔, 정확한 색깔 모르겠는데 약간 이제 와인색 비슷하게 나고 있고요. 그 실내 시트도 이렇게 아주 멋진 색상으로 컬러로 되어 있고요. 자, 블랙 휠 들어가 있고요. 3.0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실내 아주 끝내줍니다. 배기 사운드도 멋지고요. 자, 실내 모습입니다. 자, 세단과 스포츠카 느낌 동시에 두 마리 토끼를 잡으실 수가 있고요. 자, 배기 사운드도 아주 뭐 멋지게 타실 수가 있는 마세라티 콰트로 포르테 16년식 87,000km 주행했고요. 판매 금액은 3,290만 원입니다. 자, 렌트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유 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예, 8만 킬로 주행한 16년식 모델 3,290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매장에 오시면 시운전도 하시고요. 하체도 떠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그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고객분들에게 부담을 드리지 않습니다. 자, 기아 K8이죠. 3.5 이륜구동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2021년식 22년형 2만 킬로 주행한 신차 보증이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휠도 뭐 깨끗하고요. 새 차입니다. 새 차. 저희도 보증해드리지만 기아 오토큐에서 보증이 되는 차량이고요. 색상은 이제 녹색 계열로 보시면 됩니다. 녹색 계열로 보시면 되고요. 자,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자, 옵션 좋고요. 파선 있고요. 프리미엄 팩, 스타일 팩, 전자제어 서스펜션, 드라이브 와이즈, 헤드업 디스플레이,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뭐 around view 뭐 다 있습니다. 자, K8 최저가예요. 3,420만원입니다. 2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렌트 이력 없는 완무, 누유불량 없는 차량, 제조사 AS가 되는 차량 3,420만원이고요. 이 차 녹색 계열이지만 매장에 오시면 흰색, 은색, 쥐색, 검정색 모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3,420만원이고요. 자, 벤츠 GLC 클래스 GLC 250D 4MATIC 쿠페입니다. 쿠페. 선호하는 쿠페 모델. 색상은 컬러는 레드입니다. 레드. 2200cc 디젤 모델입니다. 2017년식 69,000km 주행했고요. 매장에 오시면 하이브리드 모델도 보실 수가 있고요. 등급별로, 색상별로, 옵션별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는 3,450만원이고요. 자, 여성분들 타시면 좋겠네요. 색상이 아주 예쁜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아주 라인이 아주 굉장히 예쁘죠. 자, 사륜구동 들어가 있는 4MATIC 차량, 렌트 이력 없고요. 앞쪽에 휀더 쪽에 단순 교환 있고요. 사고 이력 없음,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 자, 누유불량 없는 차량, 예, 3,450만원입니다. 자, 벤츠 S클래스 S350D 4MATIC 차량입니다. 색상 은색이고요. 15년식 16만 킬로, 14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14만 킬로 주행한 차량 3,650만원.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3000cc 디젤 차량. 이 고급차를, 이 대형차를, 연비 좋습니다. 뭐 고속주행하면 뭐 20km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연비가 20km까지 나옵니다. 이 대형차가 3,650만원이고요. 사륜구동 들어가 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 S350D 4MATIC 차량이고요. 렌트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불량 없습니다. 3,650만원입니다.
자, 5 시리즈 520i G바디 차량이고요. 2019년식 2020년형 모델 38,000km 주행했습니다. 깔끔한 흰색이고요. 2000cc 가솔린 모델이고요. 매장에 오시면 디젤 모델도 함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트는 브라운 꼬냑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전동 트렁크, 썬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등등등등. 자, 옵션 사항은 사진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0년식 38,000km예요. 거의 준신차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불량 없는 1인 신조 520i G바디 차량 3,690만원입니다. 제네시스 더 올뉴 G80 가솔린 2.5 이륜구동 기본형 모델이고요. 흰색, 깔끔한 흰색이고요. 2020년식 21년형 47,000km 주행했습니다. 흰색의 브라운 시트 아주 멋집니다. 자, 실내 옵션사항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전화, 문자, 카톡 주시면 상세한 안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는 뒤쪽에 단순 교환이 있어요. 뒤쪽에 교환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블루 핸즈에서 정식 수리를 받았습니다. 정식 수리 받은 보증서 내역서 있습니다. 3,770만 원입니다.